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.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번 뉴스는 핫 영탁은 미스트롯이 은가은에게 비싼 명품 코트를 사줬다. 두 사람의 진짜 관계는? 충격적인 이유 공개입니다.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믿을만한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은 어제 가수 은가은에게 선물을 발송했습니다. 그게 뭐예요? 왜 갑자기 영탁이 은가은에게 선물을 줬나요? 두 사람의 진짜 관계는? 사실 사랑의 콜센타 미스트롯이 출신 가수들이 출연회를 촬영날 영탁이 우연히 은가은의 외투에 커피를 쏟았습니다. 영탁은 즉시 은가은에게 사과했습니다. 은가은은 영탁이 미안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영탁은 그 옷의 가격이 싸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영탁은 스타일리스트 분에게 은가은을 저 코트와 같은 스타일의 명품 코트를 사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은가은은 영탁에게서 소포를 받고 감탄했습니다. 정말 예의 바른 남자네요. 다른 뉴스, 영탁, 코로나십구 의료진의 응원 키트 전달 팬 사랑으로 지원. 영탁 이름으로 코로나십구 의료진을 위한 응원 키트가 전달됐다. 케이팝 팬덤 플랫폼 더킹은 사월 십육일 굿네이버스 가수 영탁과 함께 서울서남병원으로 간식 키트를 전달하며 의료진을 응원했다. 이날 오후 두 시부터 진행된 의료진 후원품 전달식에는 굿네이버스 서인지역본부팀과 서울서남병원 경영진이 참여했으며 감사 인사 및 사진 촬영으로 전달식을 마쳤다. 더킹은 King of Kings 일억 쏜다라는 이벤트를 통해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진행한 누적 투표수를 합산 최종 일 위를 차지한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일억을 기부하기로 했다. 그 결과 영탁이 영예의 주인공이 됐다. 이번 의료진 후원품 전달 소식에 영탁은 팬분들의 사랑이 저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애써주시는 분들에게 직접적인 지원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질 수 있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다. 또한 영탁 꽃길 무대 백만 뷰 돌파. 꽃보다 타 영탁의 꽃길 무대가 유튜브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영탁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쑥티비에는 영탁 꽃길 사랑의 콜센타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영상 속 영탁은 꽃길을 부르고 있다. 그의 남다른 가창력과 비주얼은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다. 이에 해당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다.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. 해당 영상은 영탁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영탁의 불쑥티비에서 감상할 수 있다. 영탁의 불쑥티비는 구독자 사십오만 명을 보유한 인기 채널이다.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